지금부터 11월 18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사실 아까 설교를 했는데요. 방송이 안 됐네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다시 <laughs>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분열을 넘어서 라는 제목으로 고린도전서를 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고린도전서로 들어갔습니다. 제가 지난 주일에도 고린도전서 이야기를 함께 나눴고, 고린도 교회에 좀 특징이 있었죠. 분열이 있었던, 파가 나뉘고, 그리고 성적으로도 문란하고, 그렇게 영적인 것을 되게 과시하는 그런 게 이제 고린도 교회였는데, 그 교회에 대한 이해, 그리고 또한 바울은 어떻게 목회를 했나, 그 교회에 관해서 그런 거를 좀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오늘날에도 비슷한 분열이 있나 보면서 그럴 때 어떻게 반응할 수 있나를 좀 볼 수 있겠죠. 고린도라는 도시를 먼저 좀 생각하는 게 필요한데요. 저희가 그 리더 모임 할 때도 같이 이야기 나눴었는데, 고린도만의 도시에 좀 특징이 있었던 거냐, 뭐 항구 도시고, 물론입니다. 그런 것도 있는데 저는 그때 그렇게 대답했거든요. 인간의 본성이 다 그렇지 않냐. 근데 그런 것 물론 인간의 본성이 이렇게 비교하기 좋아하고 이렇게 과시하기 좋아하는 것도 물론 있긴 있는데, 고린도 도시라는 그 도시의 특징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렇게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에 나타났던 문제들이 예를 들어 에베소 교회에서 나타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고린도라는 도시가 어떤 도시였냐면, 거기는 끊임없이 자기를 개발하는 거에 되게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기 개발, 그래서 신분 상승, 자기 과시, 자기 증명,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거에 되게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렇게 보면 뭐 그냥 한국 사람들, <laughs> 그죠? 한국 사람들하고 Spanish랑 분명 다르거든요. 삶에 대한 태도가. 아니면 뉴욕 사람들, 뭐 뉴욕에 사는 <laughs> 한국 사람들, 어쨌든 뭐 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특히 여기에서 되게 성행했던 게 무엇이냐면 소피스트라고 그렇게 하는데요. 어떤 철학자 혹은 철학자라기보다는 제가 이제 공부하면서 느낀 거는 달변가인 것 같아요. 철학적인 게 아무리 좀 내용이 부실해도 말을 잘하면 되는 것.
달변가. 오늘날에도 뭐 김창옥 씨 같이 달변가가 있잖아요. 김창옥 씨는 말하는 내용 저는 다 좋던데요. 어쨌든 내용이 없어도 말 잘하는 사람. 그래서 수사학, 어떻게 말하느냐, rhetoric 뭐 이런 거, 그런 학문에 발전할 정도로 여기는 말 잘하는 거를 엄청나게 쳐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말 잘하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은 그 기술을 개발해야 되니까 돈 벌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떤 문화가 있었냐면 말 잘하는 사람을 한 가족이나 가문이 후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 말 잘하는 게 다른 사람들하고 이렇게 말 잘하는 배틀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여기가 잘 나가면 그 가문도 같이 잘 나가고 그 가문이 마치 신분이 상승한 것 같은 그러한 좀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경쟁이 너무나 자연스러웠고요. 거기에 따른 이렇게 신분 상승이라는 그런 개념이 너무 자연스러웠던 곳이 바로 고린도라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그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그 교회, 그 고린도의 안에 있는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함께 한번 고린도전서 1장 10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같은 말을 하며 여러분 가운데 분열이 없도록 하며 같은 마음과 같은 생각으로 뭉치십시오. 분열하지 마라. 분열 안 좋다. 그러면 이들에게 어떤 분열이 있었냐? 아까 말했던 그런 경쟁의식이 있었는데요. 교회 안에서는 그 경쟁의식이 어떻게 표현이 됐냐라고 하면 또 이것도 그 고린도 사람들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바울이 전했던 복음은 우리 또 몇 번이나 나누는데 이미 그리고 아직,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으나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다 라는 이미와 아직, already but not yet, 그게 같이 있는 게 바울이 전한 복음입니다. 우리는 신분적으로 justification, 칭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와 은혜로 말미암아 이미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됐죠. 은혜입니다. 오직 은혜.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과 딸답게 살고 있지는 아직은 않죠. 그런데 점점 성화, sanctification, 점점 거기를 향해서 나아가는 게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결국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재림하실 때에 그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이 완성될 거죠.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으나 우리는 그 나라 백성으로 살고 있으나 아직 완전하지는 않으나 결국 완성될 거다. 이게 바울이 전한 복음인데요. 그런데 이 고린도 사람들은 이런 과정이라는 개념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렇게 이원론, 두 가지로 딱 잘라가지고 하는 게 그렇게 생각하는 걸 많이 했던 거예요. 예를 들어 영은 되게 신령한 거고 육체는 되게 안 좋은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시간적으로 점진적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된다라는 개념이 없이 나에게 어떤 영적인 게 특징이 조금이라도 나오면 오케이, 나는 됐어. 나는 이제 완전 구원받은 거야 라고 생각이 든 거예요. 그런 면에서 본인을 왕으로 <laughs> 생각했습니다. 이게 제가 지어낸 말이 아니고요. 뭐 묘사하는 게 아니고요. 바울이 쓴 단어입니다. 여러분은 벌써 배가 불렸습니다. 벌써 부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를 제쳐놓고 왕이나 된 듯이 행세하였습니다. 여러분이 진정 왕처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도 여러분과 함께 왕노릇하게 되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꼬집는 거죠. 너네 지금 왕처럼 행세하고 있는데 제발 왕이 좀 되라 좀. 이런 말인 겁니다. 왕인 줄 알면서 막 그렇게 막 떠들거리고 다니는데 진짜 왕이 좀 되라. 그 자리를 좀 나아가라 라는 거죠. 어떤 거냐면 이 사람들은 혹시 자기들에게 은사가 나타나면, 예를 들어 방언의 은사라든지 어떤 고린도 교회에 나오는 은사 많이 나오잖아요. 은사가 나타나면 자기들은 마치 왕이 된 듯하게 행동을 했습니다. 이미 구원은 받았으니까 그걸 과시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질서 없이 방언을 하는 등, 그리고 또한 다른 사람들을 은사 가지고 무시하고 멸시하는 등, 너네는 못 받았지 나는 받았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은사 가지고 네 은사가 크니 내 은사가 크니 하면서 은사 배틀을 하는 등, 이게 고린도 교회에서 나온 문제들인데 그게 이런 배경에서 나온 거예요. 그냥 뭐가 조그맣게 하나 나타나면 나는 다 된 것처럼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어디까지 갔냐면, 나는 이미 하나님의 구원받은 하나님의 왕이니까 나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지 하면서 그렇게 성적으로 문란하면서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 그러한 모습이 분명 있었습니다. 그래서 심하게 가면 쾌락주의로 이렇게 발전이 됐죠. 이 당시에 그런 게 분명히 있었잖아요. 그런 문화가.
그래서 뭐 스토아 학파, 에피쿠로스 학파 하면서 그렇게 쾌락주의로 가버리게 되는, 네. 반대로 유대인들이 고린도에 온 사람들도 있을 거잖아요. 뭐 고린도 native 고린도 Corinthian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은 이 사람들의 행동하는 게 진짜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행동은 저렇게 막 나가면서 방탕하게 살면서 무슨 하나님의 왕이라고 그렇게 말하니까 너무 어이가 없으니까 이런 쾌락주의의 정반대로 금욕주의자들도 이렇게 나타난 겁니다. 그러면서 이 둘이 엄청 싸웠겠지요. 자기 딴에는 <laughs> 자기가 제일 하나님 잘 믿어요. 그러면서 엄청 싸웠습니다. 이러한 모습, 이 갈등, 그리고 네가 잘났니, 너가 잘났니, 그런 문화였으니까 이 도시 자체가 이런 게 어디까지 이렇게 좀 이렇게 뻗어나갔냐면 고린도 교회 안에는 4개의 분파가 있었다라고 그래요. 뭐 더 많았을 수도 있지만 성경에서 나온 거는 그들이 서로 갈등했는데요. 그러니까 이러한 분위기가 아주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냐라는 것을 보여주는 게 이건데요. 이제 목사님 따라 편이 갈리는 겁니다. 한 사람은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베드로파다, 나는 예수님파다 이렇게 갈린 거예요. 그게 뭐냐면 여기는 수사학, 달변가, 언변가가 철학자, 그게 되게 유명하고 그거를 되게 쳐주는 동네잖아요. 근데 아볼로가 그렇게 말을 잘했대요. 이렇게 달변이었대요. 그래서 나는 아볼로파다. 근데 반대로 바울은 달변이 아니었대요. 말이 좀 어눌했대요. 책을 보면 이렇게 <laughs> 책을 잘 쓰는데 말이 좀 어눌했대요. 그래가지고 그런데도 바울은 개척 목사님이잖아요. 개척하신 분이니까 나는 바울파다. 근데 나는 둘 다 별로고 <laughs> 나는 율법 열심히 지키는 아까 말한 금욕주의자들, 고기들은 나는 베드로파다. 네, 베드로가 전통적인 이제 예수님의 수제자니까. 근데 난 셋 다 싫고 나는 예수님파다. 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근데 사실 이 누구파다라고 말하는 게 조금 말 그대로 거시기 하죠. 왜냐하면 다 예수님 잘 믿겠다고 한 건데 바울도 예수님을 말하고 베드로도 예수님을 말하고 아볼로도 예수님을 말하는데 이렇게 네 개로 갈린 게 좀 웃기잖아요. 그러니까 또 어떻게 됐었냐면 나는 누구한테 세례를 받았다. <laughs> 나는 바울한테 받았다. 나는 뭐 아볼로한테 받았다. 뭐 그런 식으로 누구한테 세례를 받았다 이러면서 파가 갈린 겁니다.
그러면서 한 목사님, 사도에 따라서 고기 좋아하면서 나는 고기에다가 내 자존심과 내 인생과 아니면 내 신분과 그런 게 다 걸린 것처럼 실제로 그런 분위기였거든요. 고린도가 소피스트 한 명, 철학자 한 명의 누구를 후원하고 그 사람이 말 그대로 다른 소피스트들보다 잘 나가냐, 말을 더 잘하냐, 이렇게 말빨 배틀을 이기냐 안 이기느냐에 따라서 자기의 가문의 명예가 달린 것처럼 그렇게 이 사람들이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목사님 한 명 딱 골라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나의 뭐가 달린 것처럼 그렇게 살았던 겁니다. 이런 모습이 오늘날에도 있죠. 교회 안에서 어떤 목사님을 좋아한다, 그렇게 나타날 수도 있겠지만 더 좀 크게는 교회인 것 같아요. 교회. 보면은 사람들이 알만한 교회 다니면 그러면은 아, 나는 이 교회 다녀요. 이 교회 출신이에요. 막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는데 사람들이 모를 만한 교회를 다니면 말을 못한다든지. 근데 그거 참 웃긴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laughs> 이 교회나 저 교회나 다른 사람들 사실 알지도 못합니다. <laughs> 그것도 그렇고, 네. 그 교회 갈 때 시험 봐서 들어간 거 아니잖아요. 그게 나와 뭘 그런 게 아닌 건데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곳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건데 하나님을 섬기는 건데 교회를 섬기는 것도 물론 그렇게 표현이 되지만 그거 가지고 막 누구는 되게 과시하고 누구는 되게 막 부끄러운 것처럼 생각하고 그런 것들과 또 좀 비슷하죠. 이런 여기에서 나타난 모습이. 그래서 특히 바울을 따르는 <laughs> 사람들이 조금 부끄러운 쪽이었나 봐요. 이 당시는. 왜냐하면 바울이 좀 많이 어눌했거든요. 지금은 상상할 수 없죠. 지금 바울을 얼마나 칭찬하고 사랑하고 칭송하는데 이 당시는 그랬나 봐요. 그래서 바울이 이러한 교회를 향해서 어떻게 목회를 했나, 반응을 했나, 뭐냐면 이렇게 자기 개발하는 데 신경 많이 쓰고 자기 과시하는 데 신경 쓰고 남을 짓누르고 신분 상승하려고 하고 이런 거에 되게 목매는 이 고린도 사람들과 고린도 교인들에게 맞서서 뭐를 이야기를 했냐면 십자가를 전했습니다. 승리주의에 빠진 사람들한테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는 이런 거다 말을 해준 거죠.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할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사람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말빨 그리고 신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십자가의 사형당함은 되게 어리석은 거겠죠.
그리고 유대인들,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받은 자다라고 적힌 것을 알고 있는 유대인들에게는 십자가는 수치였겠죠. 그러나 이 십자가가 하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우리의 수치, 우리의 어리석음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다 담당하셨다. 다 짊어지셨다. 그리고 하나님이 Jesus paid it all. 예수님이 다 값을 지불하셨다를 보여주는 게 십자가거든요. 그래서 십자가는 맞습니다. 수치의 상징이 맞는데요. 어리석음의 상징도 맞는데요. 상징일 뿐이지 우리의 자랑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내 모습이었는데 그 자리에 예수님이 대신 가셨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십자가를 바울은 강조합니다. 니네 잘난 거 아니다. 잘난 거 하나도 없다. 예수님은 오히려 수치를 담당하셨다. 연약하기 그지없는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셨다. 자기 잘났다고 자랑하고 과시한 게 아니고 희생하심으로 인류를 구원하셨다. 그래서 이 복음은 연약함을 통해서 전파된다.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진리를 투박한 그러나 진실인 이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나타내신다. 이렇게 선포했죠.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의 강함보다 더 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다 조용해 <laughs> 이렇게 한 거예요. 이런 경쟁하고 막 분파가 갈리고 이런 사람들한테 사실 사도들은 그러지 않았다. 다 예수님 사랑했다. 다 니네가 만든 거지. 사도들은 아무런 경쟁 의식이나 갈등이 없다. 바울하고 베드로하고 아볼로하고 다 예수님 사랑한다 이야기한 겁니다. 오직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고 열매를 맺으신다라는 겁니다. 그 이야기했고, 또한 바울은 재밌게도요, 이렇게 후원을 받는 입장에 있는 그런 철학자들, 그래서 그런 분위기가 있는 곳에서 아주 특이한 행동을 합니다. 바울이 사실 다른 교회에서는 하지 않은 그런 행동을 하는데요. 그게 뭐냐면 바울이 사례비를 안 받은 거예요. 바울이 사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되게 어떤 한 가문이 한 철학자를 후원하면서 내가 너를 키웠지. <laughs> 너가 올라가면 나도 올라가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게 한번 유행하다가 저물면 아, 내가 딴 사람 찾아야지 뭐 이렇게까지 생각했거든요. 근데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을 그렇게 볼까봐 사례를 주면서 뭐 거기에 혹시 헌금 많이 하는 어떤 사람들이 내가 이 바울 목사 키웠지. 근데 바울 목사님이 뭐 마음에 안 들면은 빨리 딴 사람 이렇게 갈아버려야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까봐 그래서 후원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다른 철학자들하고 동일하게 취급받을까봐. 그러니까 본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다른 뭐 이상한 신변잡기 그렇게 말한 떠드는 것들하고 이 하나님의 진리가 같은 취급을 받을까봐 그래서 후원을 안 받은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후원을 했어요. 교회를 후원을 했습니다. 바울이 이래가지고 또 다른 데서 후원 받은 거 가지고 오히려 선교헌금 내고 자비량으로 사역하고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자비량 사역은 이 고린도 교회의 아주 독특한 그러한 고린도 사람들한테 적용되는 교회에 적용되는 아주 독특한 그렇게 사역의 형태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후원을 하면서 너네가 하나님을 후원한다고 생각하냐? 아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후원하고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하신다. 를 보여준 거죠. 그리고 또한 반어적인 수사법을 통해서, 그러니까 너희들이 왕인 줄 아느냐? 교만하냐? 하면서 사실 사도들은 사형수였다. 어리석은 자고 연약한 자고 천대받고 굶주리고 박해받고 만물의 찌꺼기 같은 자가 사실은 사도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반대쪽으로 가는 사람들을 좀 꼬집은 거죠. 그들의 교만을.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에 있습니다. 수사하게 발전된 고린도 교인들에게 하나님 나라는 <laughs> 말에 있는 게 아니고 능력에 있다. 빨빨 좋다고 그게 다가 아니다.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 그 진리, 구원에 달려있는 게 하나님의 나라다. 아무리 언변이 뛰어나고 잘난 척해도 성령의 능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렇게 바울은 목회했습니다. 이 바울의 목회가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많다라고 생각해요. 네, 시간이 가서 뭐 여러 가지 말을 못하지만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에 있는 게 아니라 능력에 있습니다. 오늘도 기도하시며 그리고 찬양하시며 그 능력을 힘입으시며 성령 충만하시며 말씀 충만하시며 감사 충만, 평안 충만하시며 정말 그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면서 나아가시기를 우리 귀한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는 게 아니라 능력에 있다라고, 복음의 능력은 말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해 있다라고 말씀하시며 그 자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